년이나 후원해주고 계신 동서식품의 최상희 상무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은 한국기원 양재호 사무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1월 뜨거운 열기 속에서 본선에 막을 올린 이번 대회는 매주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명경기들을 쏟아내며 결승으로 향하는 자, 박수로 한번 두 분을 모셔볼까요? 네, 먼저 이지현 구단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승까지 단 1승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1대 0으로 지금 앞선 조금은 유리한 상황인데요. 자신 있으신가요?
솔직히 자신은 없고요. <laughs> 근데 뭐 일단 첫 판을 이겼으니까 또 그리고 국내 대회 많이 우승한 신진서 사범보다는 제가 좀 더 간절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또 운이 좋으면 우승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겸손의 인터뷰를 해주셨는데요. 오늘 대국에서 승리를 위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포인트가 있을까요?
우선 상대가 워낙 강한 선수이기 때문에 제 바둑을 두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또 제 바둑을 둘 수 있다면 또 운이 어느 정도 약간 따른다면 또 우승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결승전에 임하는 굳은 각오 짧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전 우선 전날에 와서 여기 좀 산책도 하고 그래서 그랬는데요. 공기도 좋고 조용하고 너무 좋은 환경에서 둘 수 있는 만큼 좋은 바둑을 꼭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마이크를 신진서 구단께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곤지암에서 좋은 성적, 우승을 거뒀죠. 가평으로 옮기고 이곳의 기운은 또 우리 신진서 구단에게 어떻게 작용할지, 이곳의 기운 어떤가요?
아직 온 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곤지암에서 사실 계속해서 우승을 했는데 이번에는 첫 판을 사실 졌기 때문에 곤지암에서 어차피 우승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laughs> 징크스 같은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이번에 사실 첫 판을 좀 굉장히 빨리 져가지고 <laughs> 이제 후원사에서도 그렇고 팬분들도 그렇고 좀 재미가 없으셨을 것 같은데 두 번째 판은 최대한 끝까지 치열하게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판을 졌기 때문에 보다 가벼운 마음으로 임해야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역시 너무 쉽게 지지 않고 끝까지 처절하게 버틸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두겠습니다.
네, 다시 할게요. <laughs> 자, 제26회 맥심커피배 입신최강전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 심판을 맡은 김기현입니다. 제한 시간은 시간 누적 방식으로 각자 10분, 추가 시간 30초입니다. 휴대전화를 포함한 전자기기는 주방을 끄고 보관함에 제출해야 하며 주방에서 수격해처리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26기 맥심커피배 입신최강전 시작하겠습니다.
개시를 시작합니다. 네, 개시를 시작합니다.